함께 해주신, 바쁘신 가운데 함께 해주신 육 개 시군 네, 시장 군수님, 부시장님, 부군수님께 진심으로 고마운 인사를 드리면서 특히 오늘 바쁘신 가운데 충남 행복교육지구 업무협약 취재로 해서 와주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고마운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간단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남교육청은 급격한 사회 변화에 대응하는 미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지자체와 교육청이 선진적 교육협력 사업 모델을 구축하고 지역의 교육력과 결합한 학교 혁신을 실현하고자 충남 행복교육지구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따 아마 시장 군수님께서 조금씩 말씀을 해주실 것이고 자료를 좀 참고하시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향후 우리 충남교육청과 육 개 시군은 마을 속의 학교, 학교 속의 마을이 실현되는 충남 마을교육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동반자로서 상호 이해와 협력을 바탕으로 충남 행복교육지구 사업을 추진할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협약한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충남교육청은 육 개 시군을 향후 오 년간 충남 행복교육지구로 지정 운영하면서 공교육 혁신과 마을교육 활성화, 마을교육 생태계 조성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둘째, 양 기관이 보유한 인적, 물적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서 충남 행복교육지구를 운영하고 이를 위한 행재정적 지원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겠습니다. 셋째, 어, 충남 행복교육지구 사업으로 혁신교육 활성화, 또 지역 특성화 과제 추진, 교육환경 개선 등 공교육 혁신과 어, 주민마을학교 운영, 지역연계 학교 운영, 어, 시민제안 마을교육 과제 등 마을교육 활성화와 거버넌스 체제를 구축해서 교육복지 안전망을 구축하고 공동체 문화 확산 등 마을교육 공동, 아, 마을교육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모쪼록 어, 충남 행복교육지구 사업이 성공해서 마을과 학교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어, 여러분들의 어, 뜨거운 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